자, 오늘은 비 내리는 토요일입니다. 오늘 비가 오는 우중 가운데에서도 우리 많은 성도님들이 교회 나오셔서 같이, 어, 교회 대청소에 참여해 주신 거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수고들 많으셨어요. 자, 오늘 사무엘하 십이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한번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이르되 아이가 살았을 때에 내가 금식하고 운 것은 혹시 야훼께서 나를 불쌍히 여기사 아이를 살려주실는지 누가 알까 생각함이거니와 지금은 죽었으니 내가 어찌 금식하랴? 내가 다시 돌아오게 할 수 있느냐? 나는 그에게로 가려니와 그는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맡기는 삶이란 제목으로 나눕니다. 자, 다윗은 밧세바를 범하고 우리아를 죽인 죄를 지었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죄를 회개한 다윗은 용서하셨지만 죄에 대한 징계를 내리셨습니다. 밧세바가 낳은 아이를 치신 것입니다. 다윗은 아이를 위해 하나님께 금식하며 밤새도록 기도했지만 결국 이레 만에 아이는 죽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원망하거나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고 다시 일상으로 돌아갔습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맡기는 삶은 내가 원하는 결과를 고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맡기는 것입니다. 다윗은 오직 하나님이 모든 형편을 공의로 판단하시고 행하실 것을 믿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고 받아들일 때 하나님은 다윗과 밧세바에게 솔로몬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이 우리의 간구와 다를지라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주님의 선하심을 믿는다면 우리도 하나님이 예비하신 놀라운 축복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절대 주권 가운데 모든 것을 행하시며 우리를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선한 길로 우리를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